여러분들 깨보링 비둘기를 닮은 남자 개인팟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챔피언은 세나. 이 세나 챔피언이 여전히 사랑도 많이 받고 있고, 이거는 숙련도만 쌓이면은 어디 티어든지 잘 통하기 때문에 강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세나가 빙결 그리고 착취, 요즘 이 두 개가 이슈인데, 빙결은 확실히 이 kiting면 그리고 추격면에서 뛰어난 이득을 볼 수 있는 룬이기 때문에 빙결을 많이 들어주고, 혹시나 착취를 들고 싶다 하시면은 요거 이렇게 들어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템트리가 조금 달라지긴 하겠다만 그 영상은 또 제가 다른 영상에 얼망 착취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으로는 이렇게 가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영혼의 낫을 가주시는 게 제일 좋고, 신발은 요즘 아이오니아를 많이 선호하는데, 아, 내가 kiting 맛을 좀 더 느끼고 싶거나 상대방이 슬로우 스킬이 너무 많다 하면은 신속도 괜찮습니다. 첫 템으로는 이제 불클, 칠흑의 양날도끼라고 하죠. 요게 쿨감템, 그리고 추격면에서 엄청 좋은 그 빙결과 잘 맞는 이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요거를 선템으로 가주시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그림자검, 이거는 두 번째 아이템으로 가도 되고, 아, 그냥 내가 시야를 개 빡세게 먹고 싶다 하면은 뭐 그림자검을 첫 템으로 가도 괜찮아요. 어쨌든간 불클이랑 그림자검을 가면은 된다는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되고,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밤의 끝자락. 요게 이제 내가 스킬을 한번 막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위협적인 스킬이 있다 하면은 요거를 하나 가주시고, 아니다 나 그냥 프리하게 들러올 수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요우무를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세나가 스킬 꿀팁은 딱히 없고, 일단은 Q 잘 맞추는 꿀팁. 요거는 그러니까 저기 이렇게 있고 미니언이 뭐 이렇게 있다 치죠. 그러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은 어? 일직선이네? 할 때 그냥 Q 이렇게 쏘면 돼요. 근데 이거 말고 뭐 어떻게 알려줘야 되지? 그냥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거 Q네? 이러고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Q 맞추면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연습이 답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습이 답이고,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궁극기를 쏠 때도 약간 이게 쏘고 나서 한 2초? 좀 나중에 도착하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개념을 알고 멀리에서도 맞출 때는 좀 걸린다, 이걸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 W 잘 맞추는 꿀팁. W도 사실상 예측이어가지고 약간 쓰레쉬 그리고 약간 no target 스킬을 자주 쓰시는 분들은 W를 잘 맞추실 거예요. W가 무빙을 상대방이 하면은 그 각도대로 약간 예측으로 W를 맞춰주면 되고, 무빙을 안 한다 하면은 이제 그대로 이제 써주면 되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나와 잘 맞는 원딜, 먼저 이즈리얼 나쁘지 않고, 케이틀린이랑도 잘 맞아요. 푸시력이 좋기 때문에. 애쉬랑도 푸시력이 좋아서 괜찮고, 루시안도 요즘 좀 뜨고 있는 추세라서 루시안 세나도 나쁘지 않습니다. 진도 나쁘지 않아요. 약간 요런 느낌. 요즘 뜨고 있는 원딜들이랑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운터로는 역시나 그랩 챔피언들, 예를 들어서 노틸러스, 레오나도 좀 힘들고 블리츠도 힘들고 쓰레쉬랑 파이크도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파이크가 좀 더 어렵긴 하지. 그래서 약간 그랩류 챔피언들도 좀 조심하면 된다라고 알려주시면 될 것 같고, 진짜 라칸, 바드, 그리고 유미, 유미는 뭐 다 쉽고 약간 알리스타, 타리 이런 친구들은 진짜 쉬운 챔피언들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만나면은 세나 해주시는 것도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이 세나를 어떻게 하면은 좋은지 이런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은 상대방이 좀 견제가 좋은 챔피언들이 나왔는데 이런 챔피언들은 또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원래 좀 근접류여가지고 때리는 맛 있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리고 세나를 본캐로 할 때 언제 하냐면은 약간 견제가 좋은 그런 챔피언들이 안 나왔을 때 그냥 알리스타 아니면은 좀 만만한 뭐 바드 이런 애들이면은 세나기가 좋기 때문에 때릴 맛도 있고 그래서 조합 보고 가면 좋아요. 챔피언 bottom. 야, 이지를 춤들은 왜 다 저럴까? 왜 이렇게 얄밉냐 애들이. 컨셉이 아주 좋아. 어쨌든간 세나는 항상 무리하면 안 돼. 이게 평타를 많이 쳐야 되는 챔피언이라 얘는 영혼을 좀 천천히 먹는다는 느낌으로 이번에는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원거리 미니언을 빠르게 쳐주면서 라인 푸시를 하는 거지. 라인 푸시 주도권이 있으면은 그만큼 이제 견제를 할 수 있는 여유도 생기기 때문에 오케이, 일단 푸시 주도권 가져왔죠. 이러면은 선 2렙도 가져올 수도 있겠어. 살짝 부시 이용해서 또 이제 딜교하려고 해보고 계속 푸시 압박해주면서 상대 정글 동선 파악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웨이브 컨트롤을 우리 팀이 주도권이 있을 때는 당겨주면서 상대 CS를 녹여주면 되고, 이렇게 주도권이 애매할 때는 그냥 푸시 푸시 하면서 포탑골드 뜯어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W는 안 쓸게요. 어차피 Q로만 견제할 거여서 W 굳이 안 써도 돼. 그러니까 W는 약간 내가 묶었을 때 호응이 되면은 해도 되거든요. 그게 안 되면 굳이 할 필요가 없지. 이거는 그리고 Q 찍을게요. 상황 봐서 Q를 하나 더 찍어도 되고 E를 찍어도 되는데 E를 찍어도 이득을 뭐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은. 영혼은 평타 챔프를 치면서 이제 먹으면 좋긴 한데 지금처럼 평타 치기가 너무 힘든 조합이다 이런 애들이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미니언 나오는 걸로만 조금 조금씩 먹고 그냥 난 본테만 천천히 쌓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견제 심한 애들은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제 에코 올 때가 됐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와드 해주러 가는 거지. 에코가 위쪽에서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해야 돼. 자, 와드 해놓고. 자, 그리고 위쪽에서 지금 이렇게 대치하고 있으면은 위쪽으로 이제 도와주러 가는 거지. 이렇게만 해줘도 이미 바위게는 저희가 먹었어요. 아, 이거 실수했다. W 맞췄으면 그냥 공짜kill인데. 1010 서포 스페 체크도 해두고. 그러니까 이게 풀 체크인데 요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긴 해요. 근데 해주면 좋긴 하겠죠? 이거는 플러스 5분 풀 쓰고 난 다음에 플러스 5분이기 때문에 여기 타임 스탬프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복사 붙여넣기는 이렇게 치시고 컨트롤 A 하면 전체 선택, 컨트롤 C 하면 복사, 컨트롤 V 하면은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그죠?
오케이, 여기까지만 쭉 갑시다. 이즈리얼이 제 타임이라서. 근데 이거 가도 될라나? 자, 가기가 좀 애매한데? 이거 상대방이 푸시를 빡세게 하면은 그냥 집에 안 가고, 이러면 집 안 갈게요. 이러면 왜 안 가냐? 이거를 라인 홀딩을 해줘가지고 이 미니언들이 하나도 안 녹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우리 이즈리얼이 이쪽으로 올 때 이거를 그냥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홀딩을 해두는 거야. 그럼 웨이브는 좋고 경험치 손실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게이득. 이런 거를 서포터가 역할을 해주면 좋아요. 오케이. 자, 가자. 살짝 갔다. 자, 이제 다음으로 갈 아이템은 저는 요즘 선템으로 요거 많이 가요. 불클. 이게 좋은 게 서포터 유저분들이 kiting을 힘들어 하시는데 요거 가면은 또 kiting에 대한 뽕맛을 느낄 수 있을 거야. 평타 치면 이동속도 빨라지고 마무리하면은 이동속도도 더 빨라지는 그 아이템이고, 게다가 쿨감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좀 추천해드립니다. bottom 미아. 솔직히 봇은 지금 00이긴 한데 주도권은 저희에게 있는 거예요. 이미 원딜 CS 차이도 좀 나고 경험치 차이도 좀 나니까 이러면서 이제 주도권을 천천히 가져오는 거야. 이제 사거리도 좀 있고 영혼도 있겠다. 이렇게 앞으로 가서 견제도 해주면 좋겠죠. 이게 세나 이즈의 주도권의 차이지. 빠르게 압박하면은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거에 대한 이득을 보면서 주도권 잡는 거. 그리고 지금 리신이 위쪽에서 이득을 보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bottom은 당기는 게 좋아. bottom이 당겨가지고 그냥 에코 갱을 아예 못 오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에코가 어디서 갑자기 또 튀어나올지 모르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여기서 죽어주면은 이거 봇이 잘못한 겁니다. 이거 안 당해줘야 돼요, 이런 거. 그래서 항상 맵을 보고 상황을 알아야 돼. 아, 우리 팀이 이러고 있으니까 이거 지금 싸우면 안 되겠구나. 아, 이거 지금 이러니까 이거 봇 호응해줄 준비해야겠구나. 약간 이런 거. 아, 에코 미드죠? 이러면 이제 궁극기 미드에다가 한번 쏴주면은 어시 하나 먹을 수 있으면 개꿀이긴 하겠는데, 솔직히 이거 침착이 있어가지고 하나만 어시 먹어도 마나 관리 엄청 쉬워지거든요? 지금 침착을 하나도 못 먹어서 마나 관리가 힘드네. 오케이, 딜교환 좋아요. 어? 아, 근데 이즈가 mana가 없네. 아, 이거는 내가 실수했다. 이즈 상황을 못 봤다. 오케이, 집 가자. 자, 이렇게 사오고 갑시다. 재화도 하나 사고. 이거는 이제 전령을 먹으니까 세트한테는 백 핑을 찍어줘요. 아, 우리 전령 먹으니까 아래쪽에서 싸울 필요 없다고. 어차피 요 전령만 먹어도 개이득이거든요, 지금 저희에게는. 그 싸울 필요 없어. 이거 저 살짝 뒷포지션. 에코가 갑자기 훅 들어오면은 답 없어가지고 말하자마자. 야, 너무 많은데?
아이고, 잡아라. 아, 너무 많았다. 근데 이거 불크부터 먼저 갈게요. 근데 이게 상대방이 완전 뇌절해서 들어온 거라서 우리가 이득 볼 수밖에 없지. 우리 팀도 뭐 백업 안 오는 줄 아나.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실수한 게 뭐냐면은 상대방 bottom을 위치를 안 봤어. 이거 위치 끝까지 봤어야 했는데. 그래도 뭐 억제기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기회 되면은 저것도 밀러 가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죽더라도 어쨌든 이득이거든요. Good. 나 근데 궁쿠 조금 남았어. 아, 이거 잡았. 나이스. 2, 1. 어이구, 얘 너무 너무. 아유, 궁 좀 늦게 썼다. 어쩌겠어. 근데 쿨이 이런걸. 까비. 어차피 후반 왕기가 우리가 말도 안 되게 좋아가지고 특히나 저쪽은 들어와야 되거든요. 상대가 진짜 와 개잘 들어왔다 정도 아닌 이상은 우리가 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바보 같은 애. 자, 시야를 천천히 뚫어주죠. 바론 시야만 어떻게 잘 먹긴 했는데 용 시야 조금 먹자. 이제 용 쪽으로 이제 주도권 잘 잡아오면은 깔끔하게 또 가져올 수 있거든요, 게임. 영혼 스택 천천히 쌓으면서 안정적이게. 아, 쟤네 바로 절대 못 가. 와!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패면서. 아, 뭐야. 아, 근데 내가 표창 맞아버렸다. 아, 근데 이게 한타는 이겼는데 오브젝트를 또 뺏겼네. 아, 일단 까비. 이제 용도 뭐 끝났겠다. 바론 시야 쪽 계속 먹어주면서 압박을 해주죠. 나이스, 까겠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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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애들 다 살아나가지고 괜히 또 아칼리 뒤태로 오면은 귀찮기 때문에 좋은 백이었다. 자, 시야로 뚫어보자. 바론 시야 어느 정도 뚫어놨고 이거 아래쪽 가려고 하나보다 그냥. 이러면은 그냥 사이드? 사이드 잘라먹기 운영이어가지고 그냥 이거는 버텨줘야 돼요, 그냥 다른 라인들이. 그리고 아펠은 바론 먹기가 아주 좋은 챔피언이라 상대가 칠 수도 있어, 바론을. 오케이, 아펠 저기 있으면은 바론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우리가 바론 치려고 하는 게 별로 안 좋거든요. 그냥 미드 억제기 한번 깔아가던가 하자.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궁. 나이스. 야, 궁 쓰고 안 봐준 저 센스. 이걸 바로 안 될걸? 우리 제 아칼리 텔 있어가지고 이거 영혼 먹고 시야를 뚫어놓자. 나이스. 이런 식으로 봐봐. 이게 급하게 안 해도 상대가 급하다니까. 먼저 시야가 없으니까 답답해가지고 내가 몸으로 간다 하는데 사실상 우리는 바로 치지도 않고 대치하고 있었지. 이런 거거든요. 그냥 천천히 하면 돼. 무리할 필요 없어. 상대가 알아서 들어오는데. 그리고 이거 위쪽으로 저 포지션 잡을게요. 위쪽이 생존 쪽으로는 더 좋아가지고. 근데 나 죽어도 어쩔 수 없겠는데 저거. 나이스. 아니야, 미드 가자, 미드. 싸움 길어져도 뭐 없지 않나? 미드 가자. 미드 밀고 그 다음에 용 먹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억제기랑 용 두 개를 챙길 수 있죠? 아, 용 가자. 나 이거 또 사거리 길어가서 여기서 다 해요. 와, 지린다. 자, 일단 집 갑시다. 그림자가 뽑아오고 마지막 템은 바위끝자락 갈게요. 혹시나 위협적인 스킬이 나한테도 걸릴 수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해야 되는 거, top을 밀거나 봇을 밀거나. 미드는 슈퍼 미니언 때문에 어차피 밀리기 때문에 그냥 사이드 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top wave가 지금 괜찮은 편이라서 자, 이러면 이제 봇 그냥 가면 돼요. top wave도 저 크게 바뀌어가지고 나중에 저희가 봇 거의 밀 때쯤에 딱 바뀔 것 같거든요. 타이밍이 아주 좋아. 근데 아칼리가 저기 있다? 하면은 뭐다? 바로 그냥 공짜로 봇 미는 거야. 공짜로. 개꿀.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운영 돌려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약간 빠르게 빠르게 머리 회전해주면 돼. 상황에 따라서. 와, 미는 속도 미쳤다. 이러면은 이제 미드랑 같이 슈퍼웨이브 슈퍼 미니언 껴가지고다가 이렇게 해도 돼. 슈퍼웨이브가 뭐야? 귀엽네, 에코. 와, 이거 뭐 그냥 다 갈겨. 그냥 보이는 거. 탈진 써주고. 와, 리시나. 때려 때려 때려. Nice. Nice 제제. 이런 식으로다가 운영해주면 돼요. 보면은 제가 라인전에서 크게 한 건 없었지만 약간 운영 면에서는 확실히 상대 룰루에 비해서 시야적인 면에서 확실히 우위를 보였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딜량으로는 뭐야 리신? 응? 리신도 뭐 한 게 없네.
어쨌든 뭐 저는 딜량 요 정도 넣었고 딜량 많이 넣은 편은 아니에요 진짜로. 시야 점수로는 요렇습니다. 우리 팀이 운영적인 면에서는 이렇게 이겼는데 뭔가 확실히 맛깔나게 잘 된 것 같고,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